피렌체의 골목은 오늘도 석양빛으로 물들고 돌바닥을 울리는 말발굽 소리와 함께 공기가 묘하게 떨린다. 시스티나 예배당의 천장, 거대한 캔버스 아래 미켈란젤로의 손이 파르르 떨릴 때 도시의 또 다른 곳에서는 다빈치의 스케치북이 번쩍인다. 라파엘로의 부드러운 필치는 로마의 벽화에 따뜻한 빛을 더한다. 세 거장의 숨결이 교차하는 순간 예술의 성지는 전쟁터처럼 팽팽해진다. 십삼에서 십오 세기 유럽의 사유는 스콜라 철학의 울타리 안에서 작동했다. 이 철학은 관념이라는 자제를 제공했지만 독단적인 궁극 규정으로 사람들을 지치게 했다. 그리스 문학, 예술, 수학, 과학이 쏟아져 들어오자 르네상스인들은 직접적 희열로 학식을 조율하며 스콜라 철학을 벗어나기 시작했다. 쿠자누스는 인간 능력을 감각적 경험으로 한정하며 예술을 종교에서 분리시켜 비례대칭 입체감 같은 현실적 표현을 강조했다. 이 변화는 다빈치, 미켈란젤로, 라파엘로가 활동한 피렌체와 로마의 예술 현장을 근본적으로 바꾸었다. 다빈치는 수학적 비례와 과학적 관찰로 완벽한 조화를 추구했다. 암굴의 성모, 최후의 만찬, 모나리자에서 스푸마토 기법과 대기원근법으로 현실의 깊이와 신비를 동시에 포착했다. 반면 미켈란젤로는 근육과 골격의 힘을 극대화해 역동적이고 강렬한 인체를 창조했다. 그는 플로티누스처럼 내면의 신비적 근원에서 아름다움을 끌어냈고 보편적 법칙보다는 눈과 감각의 개별적 판단을 중시했다. 천오백사 년 피렌체 시청사의 벽화 앙기아리 전투와 카시나 전투 의뢰는 두 사람의 세계관을 정면 충돌시켰지만 정치적 이유로 완성되지 못했다. 이 사건은 두 거장 사이의 적대감을 깊게 남겼다. 천오백오 년 미켈란젤로는 교황 율리우스 이 세에게서 베드로 성당 무덤 조형물을 의뢰받았다. 하지만 동양의 건축가 브라만테와 젊은 라파엘로가 베드로 성당 신축 문제로 개입하며 작업이 중단되었다. 미켈란젤로는 이들이 자신의 명성을 질투한다고 믿었다. 천오백팔 년 미켈란젤로는 시스티나 예배당 천장화를, 라파엘로는 바티칸의 서명의 방 벽화를 동시에 진행하며 긴장감은 최고조에 달했다. 라파엘로는 우아하고 조화로운 스타일로, 미켈란젤로는 힘과 열정으로 서로의 작품을 비판하며 논쟁에 휩싸였다. 아테네 학당 속 인물 배치와 표현에는 라파엘로의 절묘한 조화 감각이 드러나 미켈란젤로에게 또 한 번 도전장을 던졌다. 당시 예술은 단순한 미적 경쟁이 아니었다. 메디치 가문과 교황청의 후원은 정치적 입장을 담고 있었고 예술가들은 그 권력 싸움 속에서 자신을 증명해야 했다. 즉 공화정 대 왕정은 메디치와 공화주의 세력의 정치적 갈등을 반영했다. 라파엘로와의 불화 또한 바티칸 내부 권력 관계 속에서 증폭되었다. 적대는 단순한 개인적 감정이 아니라 르네상스라는 거대한 무대 위에서 벌어진 정치, 철학, 예술의 삼중주였다.
세 거장이 만들어낸 르네상스 미학은 십육 세기 중엽 절정에 달했지만 곧 엄격한 규범으로 굳어졌다. 유럽은 삼십 년 전쟁 이후 수많은 공국으로 분열되었고 바로크 미술이 감성적 역동적 흐름으로 르네상스를 대체했다. 그러나 다빈치의 과학적 탐구, 미켈란젤로의 역동적 형상, 라파엘로의 조화로운 감각은 이후 모든 예술가들에게 여전히 불꽃 같은 영감을 주었다.